중요한 내용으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나는 매우 슬퍼 크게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저의 괴로움을 돌아봐 주십시오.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저를 잊지 마십시오. 저에게 아들을 주신다면 그 아들과 그의 전 생애를 여호와께 드리고 아무도 그의 머리에 칼을 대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그의 머리에 칼을 대지 않겠다라고 하는 말은 민수기 육 장에 나와 있는 그 나실인 규례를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나의 서원 기도가 말해집니다. 그녀가 가지는 어떤 절박함이 느껴지죠. 앞선 내용들을 보면 그녀가 왜 이런 절박함을 가지고 있었는지, 가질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사 절 이하를 보게 되면 한나의 남편은 엘가나인데 그에게는 한나 이외에도 브닌나라고 하는 다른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브닌나에게는 아들과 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었죠. 고대 근동에서 임신하지 못한 여자는 신으로부터 저주를 받은 것이라고 여겨졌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지 못했다고 하는 인상을 받게 되었던 거죠. 그 사실로 인해서 브닌나가 한나를 괴롭히고 마음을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자기는 아들이 있다, 자녀가 있다 하는 그런 유세를 떨었던 것이겠죠. 오 절을 보게 되면 엘가나는 한나에게 언제나 더 많은 몫을 주었고 브닌나보다도 한나를 더 사랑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이 브닌나에게서는 어떤 질투거리가 되어서 한나를 더욱 괴롭게 만드는 일로 나타났을 것입니다. 실상은 한나가 더 많은 몫도 받고 남편의 사랑도 받았다는 것에서 많은 것을 얻은 것 같았지만 그녀는 자녀가 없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모든 것을 잃은 사람의 심정을 느껴야만 했습니다. 복의 상징이었던 다산의 축복을 기대하는 것도 아니고 다만 자녀 한 명만 가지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애틋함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팔 절을 보게 되면 남편 엘가나는 그런 속도 모르고 이런 말을 합니다. 여보, 왜 우시오? 내가 있는 것이 당신에게 열 명의 아들이 있는 것보다 더 낫지 않소. 고대 근동에서 아이가 없는 여인이 받았던 그 멸시, 그런 구박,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그 홀대받는 현실 속에서 아내를 사랑했던 이 엘가나의 처신은 매우 훌륭하다고 하겠지만 지금 이런 발언들은 한나 입장에서는 위로도 되지 않고 매우 엉뚱한 그런 소리로밖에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한나가 매우 슬퍼하면서 하나님 앞에 애통함으로 기도합니다. 아이를 주십시오. 한 맺힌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하나의 문제가 너무나 커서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위축시키고 또 파괴하는 그런 경험들을 가지게 됩니다. 이것만 있다면 또 이것만 없다면 하는 그 문제로 인해 장애를 가지고 지금 현실에 발목 잡히고 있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게 되면 그 기도 내용만 자꾸 맴돌고 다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다가도 결국 다시 그 기도 제목으로 돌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곤 합니다. 눈물 흘리고 어쩔 수 없어서 가슴 치고 애통해하는 그런 경험 말이죠. 지금 한나가 그 자녀가 없다는 그 잉태 문제로 말미암아 벽에 부딪혔고 처절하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결핍의 문제인 것이죠. 그런데 성경 오늘 본문의 그 오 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을 덧붙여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한나에게 자녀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이 문제가 한나 편에서 말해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주도적으로 이야기되고 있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일이고 답답한 내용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문제 해결이 하나님 앞에 있다고 고백하고 있는데 그 문제를 정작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다라고 지금 성경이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무지 납득이 되지 않죠. 그래서 가슴을 치고 울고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놓인 겁니다. 한나는 그래서 기도합니다. 기도밖에 할 수 없어서 울면서 기도합니다. 응답의 대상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생각이 그녀를 기도로 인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사무엘을 낳는 것으로 결과되어집니다. 처절한 현실 속에서도 놓지 않았던 기도의 끈, 그리고 저버리지 않았던 믿음이 돋보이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한나를 가리켜서 믿음의 여인이다, 기도의 여인이다 라는 말로 그녀를 칭송하곤 합니다. 교훈 삼아 마땅한 바이고 우리가 가져야 할, 지켜야 할 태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지금 이 이야기는 하나님 편에서 주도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의 결과로서 벌어진 일입니다. 그녀가 가진 절박하고 처절한 몸부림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도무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기도밖에 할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현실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죠. 그 처절한 현실 속에 하나님께서 어떤 뜻을 담으시고 싶었기 때문에 이 일을 만드십니다. 어떤 뜻이 있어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이 되는 사무엘상 일 장의 바로 앞 내용을 그 역사적인 이어짐으로 보자고 한다면 성경의 사사기입니다.
사사기는 우리 잘 아는 삼손도 나오고 기드온도 나오고 어, 여사사 그 드보라도 나오는 그런 책입니다. 사사기의 증언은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그러니까 사사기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말하고 있는 바와 같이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끝납니다. 그들에게 참된 왕이신 하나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주변국들을 보니 보여지는 왕, 가시적인 왕이 있어서 그것이 더 좋아 보이고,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무시했던 그 현실을 고발하는 것으로 사사기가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것이 오늘 사무엘상입니다. 그래서 일 장의 내용에 엘가나가 말해지기도 하고 브닌나가 말해지기도 하고 또 특별히 오늘 한나와 대조적인 인물로 엘리 제사장이 등장합니다. 십이 절을 보면 한나는 계속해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인 엘리가 그를 유심히, 그녀를 유심히 지켜봅니다. 한나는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었고 입술을 움직이고 있었지만 소리는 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모습을 엘리 제사장이 보고 탐탁지 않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언제까지 취해 있을 작정이요? 포도주를 끊으시오. 술 취한 줄 아는 거예요. 술주정을 한다고 느꼈던 것이겠죠. 한나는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제사장님. 저는 포도주나 술을 마시지 않았습니다. 저는 큰 괴로움 중에 있는 여자입니다. 여호와 앞에 저의 마음을 쏟아놓고 있었습니다. 기도하는 여인과 그걸 지켜보는 제사장의 모습이 묘한 대조를 이루는 것이죠. 이것이 사사기에서 이어지는 사무엘상의 이야기입니다. 영적 분별함을 가져야 할 제사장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고 있는 그 여인을 몰라보더라, 그 마음을 몰라보더라 하는 이야기가 있는 것이죠. 겉으로 드러난 모습으로 평가를 하고 그 평가마저도 잘못됐다, 틀린 것이다 하는 그런 지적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 그의 영적 무지함은 그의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에게 전가되어서 그들이 하나님의 규례를 무시하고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을 탐욕스럽게 취하는 것으로 나타나 죽음을 맞는 것으로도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런 타락함과 한나가 대조를 이루면서 지금 성경이 기록되고 있는 것이죠. 구 절에 보면 제사장 엘리의 등장이 있는데 그는 여호와의 성전 문 가까이에 앉아 있습니다. 그 구 절의 동일한 내용 속에는 이 한나가 하나님께 화목 제사를 드린 후 공동의 식사를 한 뒤에 일어났다라고 하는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앉아 있다라는 표현과 일어났다 하는 말이 대조를 이루어서 뭔가를 드러내주고자 하는 바가 있는 것이죠. 한나는 일어났고 기도했고 서원했습니다. 그러나 엘리 제사장은 지속적인 상태로 앉아 있습니다. 엘리는 사무엘상 삼 장 이 절에서 눈이 어두워 거의 보지 못하는 사람처럼 되었고, 삼 장 삼 절에서는 자기 자리에 누워 있었고, 사 장 십팔 절에서는 자기 자리에 또 앉아 있다가 뒤로 넘어져 자빠져 죽는 그런 운명을 맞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었으나 활동력이 없고 정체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신앙 상태를 엘리를 통해, 엘리 제사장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와 대조적으로 지금 한나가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찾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 겁니다. 그 대조에는 어떤 다름이 있습니까? 이런 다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한나는 이런 서원 기도를 드렸다 했습니다. 만약 아들을 얻게 된다면 나실인과 같이 하나님 앞에 바치겠습니다. 꽤 근사한 이유같이 들리고 대단한 결심같이 들립니다. 하지만 사실 그 출발점에서 보자면 그렇게 아름답지만은 않습니다. 브닌나로부터 받았던 구박이 있었고 멸시가 있었고 그 자존심 상하는 그 현실이 그녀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받게 한 것입니다. 다만 아들을 낳지 못한다는 그 현실이 주는 억울함, 그 분함을 풀기 위해서 한나가 몸부림쳤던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 나라를 뭐 만들어 가겠다거나 아니면 담아내겠다거나 구원받은 자로서의 정체성을 확인하겠다거나 하는 그런 거룩한 뜻이 있어서 기도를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자신의 망가진 자존심을 회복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녀의 일차적 소원이고 바람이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이런 그녀의 태도가 엘리 제사장과 달랐던 것은 앞서 우리가 살폈던 오 절 말씀과 같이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지고 있던 일이다라는 것에서입니다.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엘리의 실패와 한나의 기도가 대조를 이루어 하나님이 무엇을 만들고 계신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십이 절을 보면 한나는 계속해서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녀의 기도 내용은 단순했을 것입니다. 제발 저에게 자식을 주십시오. 화살 없는 활통 같은 저에게 아들을 주십시오. 너무나 괴로워 울며 또 울며 계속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 가운데 그녀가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소망 없는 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 받았으나 영적 불임의 시대를 살고 있는 저들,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그 안타까워하시는 그 마음을 비로소 한나가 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소원과 분통을 해소하기 위해 했던 기도가 그녀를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자리로 인도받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녀의 입술은 만약 아들을 주신다면 그 아들의 전생애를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다만 아들을 주시면 하는 조건으로 사용된 문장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쉬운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지만 안, 번역되어 있지 않지만 히브리서 원문을 보게 되면 그 십일 절에는 주님의 여종, 당신의 여종이라는 말이 세 번씩이나 반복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신을 종의 위치에 놓음으로써 자기가 요구하는 것을 받을 권한이 오롯이 주인에게 있으며 자기에게는 어떤 권한도 없다 하고 하는 그런 겸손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 그 처분을 하나님께 맡긴다 하는 모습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왕이 없었으므로 각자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제멋대로 행했던 그 모습과 극명한 대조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녀를 변화시켰습니까? 오랜 시간 몸부림쳤던 그 처절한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의 간섭과 인도로 말미암은 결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라고 하는 것이 다만 자기의 소원을 이루어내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바라는 것들을 강요하는 그런 도구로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자리로서 열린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을 맞닿게 하는 자리로 기도가 중요한 의미를 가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내 소원을 들어주시나 안 들어주시나 시험하는 자리가 아니라 도무지 하나님을 지각할 수 없는 우리가 하나님을 마주할 수 있다는 것에서 기도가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나가 그 자리에 있었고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고통을 보았고 시대의 비극을 보았고 역사의 필요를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녀는 자기 기도의 제목이었고 응답이었고 어떻게 보면 보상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녀의 전부라고도 할 수 있는 그 아들을 바치겠다라고 하는 것으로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저 그냥 된 것이 아니라는 말을 드리는 것입니다. 처절하고 절박하고 철저한 몸부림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해진 일입니다. 기도는 했지만 원하는 응답을 받는 순간보다도 우리는 그것을 어, 더 받지 못하는 경우를 현실적으로 더 많이 가진다고 느낍니다. 밤과 낮을 괴로워하고 얼굴을 묻고 울고 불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런 시간들. 그러나 그 시간 속에서 우리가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아, 지금 당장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더 크게 역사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 그런 자리로까지 자라가는 것입니다. 한나가 하나님을 실존적으로 그렇게 만났고 거기에서 주어진 응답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후 한나는 사무엘을 낳게 됩니다. 이 사무엘상에서 사무엘의 등장은 이후 사울 왕에게 기름을 붓는 것, 그리고 다윗 왕에게 기름을 붓는 것으로 나옵니다. 다윗 왕에게 기름을 붓는다는 것이 되게 중요하게 등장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다윗 왕이 등장하는 이유는 결국 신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계보 속에서 잉태된다는 것에 있습니다. 결국 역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 속에서 인도받고 있더라라는 것을 성경이 기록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 그 이 이야기, 이 이야기에서 보여지는 바를 보십시오. 사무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는 역할을 하지만 다윗 이전에 사울을 왕으로 삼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다윗 왕, 짠, 예수 그리스도 끝, 이렇게 하면은 간단할 문제이지만 그 가운데 사울 왕이라는 사람이 세워지는 시간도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이시고 싶은 과정이 있는 것이죠. 필요로 한 시간입니다. 다만 우리가 그 역사의 한 단락, 한 순간, 한 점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몰라볼 뿐이지, 하나님께서 진행하시는 그 전체적인 시나리오 속에 우리가 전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열왕기상 십칠 장에서 느닷없이 등장한 엘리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암행어사 출두요 하는 장면과 같이 엘리야가 등장해서 갈멜산 전투를 통해 어, 이방신들을 무찌르는 그 놀라운 장면들이 드러납니다. 그러나 그 놀라운 승리의 장면 이전에 그는 그릿 시냇가에 숨겨지고 또 이방 땅에서 묻혀진 듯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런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속에서 답이 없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의 답이 되셔서 보호를 받고 돌봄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지난 시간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입니다. 거기에서도 거기까지도 하나님이 살아 계시더라. 세상에 져서 그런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없어서 그런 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살핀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도 동일하게 이 영적 무지에 있었던 이 세대 가운데 등장하는 인물들이 바로 그 의미로 주어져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그랬고, 한나를 멸시했던 브닌나가 그랬고, 엉뚱한 이야기를 했던 엘가나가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들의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꽃을 피우고 계시더라, 하나님의 역사는 진행되더라 하는 것이 오늘 성경이 말해주는 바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알기까지 처절한 몸부림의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납득할 수 없어서 차마 뜻 몰라서 울고 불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죠.
일전에 설교를 통해 이런 비유를 든 적이 있습니다. 예전에 정육점에 가면 고기를 신문지에 싸주던 때가 있었습니다. 신문지는 포장지고 고기는 내용인 것이죠. 우리는 신문지로 다른 것들을 쌀 수도 있습니다. 신문지 안에 쓰레기를 또 같이 싸둘 수도 있는 것이죠. 무슨 이야기를 드리는 거냐 하면, 결코 포장지라고 하는 것이 내용을 결정하는 것도 만들어내는 것도 아니다, 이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보이는 세상의 엄혹한 현실이 모든 것을 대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속에 감추어둔 그 비밀이 반드시 드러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속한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만 보아도 그렇습니다. 여로함의 아들 중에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엘가나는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라마다임 소빔 사람이며 숩 집안 사람이었습니다. 엘가나의 아버지 여로함은 엘리후의 아들이고 엘리후는 도후의 아들입니다. 도후는 에브라임 사람 숩의 아들입니다. 성경에서 족보는 그 자체로 특별함을 가집니다. 어떤 역사적인 기록을 담아주기도 하고 언약의 성취, 아니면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 그리고 구속사적인 중요한 의미 같은 것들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무엘의 족보 속에서 여러분이 알만한 이름은 누구였습니까? 도무지 주목할 만한 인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평범함 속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함을 만들어 내시는 것입니다. 자신의 일을 계획하시고 이루어 가십니다. 처절한 몸부림의 시간을 가지게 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이야기로 설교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이 알만한 우화인데요. 어느 소년이 자연을 매우 사랑한 소년인데 그가 한 마을에서 있었습니다. 그는 특별히 나비를 좋아하는 아이였습니다. 하루는 나비 유충이 번데기에서 나오려고 애쓰는 모습을 이렇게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번데기 안에서 나비는 작은 틈으로 몸을 비집고 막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고 힘겹게 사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몸부림치고 있었던 것이죠. 소년은 그 모습이 무척이나 안타까웠습니다. 왜 저렇게 애쓰고 고통스러워할까? 자신이 그 짐을 덜어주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가위를 가져와서 입구의 어느 부분을 살짝 잘라줍니다. 나비는 곧이어서 쉽게 그 번데기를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나비 날개에는 힘을 받지 못하고 축 처진 채 더 이상 날개를 펼치고 하늘 위로 날아올 수 없는, 없는 것입니다. 땅으로 곤두박질 쳐 죽게 됩니다. 실망스러운 결과가 말해주는 중요한 교훈은 이것입니다. 나비에게 있어서 번데기에서 나오려는 몸부림의 과정은 그 자체로 절대적으로 필요했다. 그 몸부림의 과정, 시간이 중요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 시간을 요구하십니다. 기회로 주십니다. 잉태하지 못한 영적 불임의 시대에 여러분이 마주한 그 절박하고 시급한 그 처절한 몸부림의 시간 속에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의 시간을 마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속에 꽃을 피우시고 또 힘차게 날개짓하게 만드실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모두 그런 신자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해할 수 없고 버거운 현실 속에서 갈 길 몰라 방황하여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어리석음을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이신 그 선명한 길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몸부림치게 하신 그 시간 속에서 아버지의 마음을 보게 하시고 또 동참하게 하시고 나의 사랑하는 딸아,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 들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하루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넘어짐 속에 주저앉아 있지만은 않겠습니다. 아버지께로 더 가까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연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와 손 내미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찬양하며 드려진 헌금 하나.